교통이 편리한 도시.
생명이 숨쉬는 도시.
산악 레포츠의 도시. 살기 좋은 동두천시.
여러분의 사랑으로 행복해집니다.
행복해집니다.
2016년도 노인대학 입학식이 진행됐습니다. 동두천 시민대학 첫 번째 열린 강좌가 개최됐습니다. 2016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셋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대한노인회 동두천시지회는 2016년 노인대학 입학식을 열었습니다. 금년에는 학생들이 증가해 총 2개 반으로 운영한다고 합니다. 지난 9일 동두천 노인복지관 대강당에서 2016년도 노인대학 입학식이 개최됐습니다.
자, 저기 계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행사는 대한노인회 동두천시지회 김성보 지회장을 비롯해 오세창 시장, 장영민 시의장 등 관내 인사들과 박경옥 대학장 및 노인대학 입학생 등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신규 졸업식을 맞이해서 정말
금년에는 학생 수의 증가로 오전반은 이담 노인대학으로, 오후반은 두드림 노인대학으로 운영하며 9월까지 매주 수요일에 교양강좌, 건강체조, 치매 예방교육 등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박경옥 노인대학장님의 경기도에 아산, 서울 뭐 해서 4개가 되고 우리보다
한편 노인대학은 지난 1981년 노인학교로 창설해 관내 어르신들의 배움에 힘써왔으며 2001년 노인대학으로 승격 후 1,400여 명의 학생을 배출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대한노인회 동두천시 지회 구성.
동두천시는 평생학습도시 조성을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는데요. 지난 15일 시민들을 대상으로 첫 번째 열린 강좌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 평생교육원은 지난 15일 동두천시 아름다운 문화센터 2층 공연장에서 동두천 시민대학 첫 번째 열린 강좌를 개최했습니다. 첫 번째 열린 강좌는 국악인 남상일 교수가 재미난 우리 소리 이야기란 주제로 민요로 건강해지는 법과 전국 민요의 차이점 설명 및 남도 민요의 특징을 강연했습니다. 180석 규모의 공연장에는 총 300명이 넘는 동두천 시민이 참석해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신명도 많고 참 그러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 동두천 시민대학 열린 강좌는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 부모도 사랑받고 싶다라는 주제로 5월 10일 개최되며 자세한 내용은 동두천시 평생교육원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럴 것이다. 국악은 이건 예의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있대요. 그러면
동두천시는 어르신들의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지난 15일 어르신들의 경제활동을 위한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15일 동두천시 노인복지관 실버인력뱅크에서는 동두천 시민회관에서 2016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다음은 대한노인지회 동두천
본 발대식은 오세창 시장을 비롯한 관내 인사들과 노인 일자리 지원 사업 참여 어르신 중 550명이 참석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결의를 다짐했습니다. 2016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은 총 1,227명의 어르신이 참여하며 공익활동형, 시장형 등 총 2개 분야 15개 사업단으로 9개월에서 12개월 동안 활동하게 됩니다.
지역형이 합쳐져서 공익활동 교육을 진행을 하는데요. 노인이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